이게 네, 안녕하세요. 퐈퐈마켓 나진수입니다. 오늘 제품이 해늘 순댓국이라고 순댓국의 거의 top 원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맛있는 순댓국인데 어렵게 저희가 여기 컨택이 돼서 왔거든요. 이게 안에 들어가면 어떤 식으로 제조하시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신다고 해요. 정확하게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가보시죠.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전처리실이에요.
예, 전처리실.
예, 버블이래.
이렇게 버블.
버블까지, 예, 버블까지 되는 거예요, 여기.
네. 네네.
이제 담궈놨다가 해동해가지고 물 켜면 이제 이거는 지금처럼 이렇게 꺼내는 거예요.
아, 그럼 여기서 조금 열 처리를 해서 익히는 거네요?
예, 예. 예.
아, 네.
이런 형식으로 해가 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요.
네.
살은 살대로 가고, 혀는 혀대로 따로 가고.
아, 혀, 살, 그다음 요거는 이제 돼지 머리는 고기.
이제 돼지머리에 있는 부위, 예, 예. 예, 코 쪽으로 하고, 요 목덜미 뒤쪽 요.
예, 예.
우리가 저기 육수가 나오잖아요.
예.
하면 육수 나오면 육수를 여기다 보내요.
네.
여기다 보내가 냉각시켜가지고, 이리 보내가지고, 여기 이제 포장을 해요.
아, 육수는 따로?
예. 여기서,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잠깐 여기 놔뒀다가 자르고, 껍질도 다 벗기고, 이런 다 기름이잖아요.
네.
이런 거 다 잘라내요.
네네. 예.
그래서 이렇게 분해를 해요.
엄청 부드럽네요.
예. 이렇게 우리가 분해를 해요. 그리고 뜯으면 여기 이제 좀 끈적끈적 안 하고 잘 이렇게 칼이 지나가요.
예. 예.
그럼 우리는 이런 것도 다 버리거든요. 버리고.
아, 이거는 버리는 거구나.
네. 요거를 다 껍질을 까요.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이런 건 다 버려요. 버리고.
고기는 냅두고.
예, 고기만 놔두고 이런 건 다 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많이 걷어내요. 이런 식으로. 소비자가 기름을 많이 안 드시겠죠.
네네.
이런 식으로.
아,
예, 이렇게 다 요 작업을 우리가 여기서 해요.
네네.
껍질 벗기고 다 해가지고 한 게 여기 요거예요.
네.
요거를 갖다가 이제 포장을 하는 거예요.
요렇게.
살코기 요리 해놨잖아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섞어요.
아, 예, 예.
같이 섞어가지고 이제 포장을 하는 거죠.
네.
요렇게 저희가 준비를 해요. 여기 순대 들어가고 고기 들어가고 요렇게 준비하고 그 다음에 육수 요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네. 이 육수에도 또 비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그쵸?
<laughs> 그렇죠.
그럼 요거랑 우리가 소비자들이 이제 밀키트화 시켜서 드시려면 요거 요렇게 세 가지가 나가는 거예요.
그거랑 그 다음에 네, 예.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는 거예요.
아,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넣는 거예요. 넣어가 이제 여기다가 실링하면 되는 거예요.
네, 되게 깨끗해요, 제가 보니까.
네.
근데 이렇게 어떤 식으로 관리하시는지 한번 실례지만 여쭤볼 수 있어요?
네. 매일 마치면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는 청소를 해요.
네. 1시간에서 1시간 반.
네.
저녁에 그러면 이제 마치면 여기 다 이렇게 청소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다 전체적으로 다.
아, 네. 여기 제조하는 공정 과정은 제가 이렇게 봤고요. 본점에 가서 저희가 또 이제 봤으니까 맛도 봐야 되잖아요. 가서 맛 보면서 또 영상을 찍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여기는 이제 해늘 순댓국 밥집이라고요. 지금 역사가 55년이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까 전에 공장 라인에 가서 이제 어떻게 제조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봤잖아요. 정말 깨끗하게 제조되고 있고 맛도 정말 궁금하거든요. 맛을 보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번 따라가 보실까요? 맛집으로 소문난 이런 위촉장하고 표창장도 엄청 많이 받으셨어요. 또 여기는 식품제조연합회에서도 이런 내용들 회원패도 받으셨고 1968년부터 시작을 했네요. 55년이 지금 넘어가고 있으니까 얼마나 많은 그런 역사가 있었겠습니까? 장사하시는 분들이 이 제품을 소비자들한테 판매를 하실 거잖아요. 이게 지금 순댓국인데요. 순댓국 안에는 육수가 들어가 있고 고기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요 안에 양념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순대도요, 제가 이걸 먹어봤습니다. 사실은 이 순대가 비리지 않고 그리고 어떤 잡내도 안 나고 엄청 쫀득하니 찹쌀 순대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이것도 이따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면서 해늘 대표님하고 간단하게 얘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과일 매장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판매할 수 있는 경로를 제가 확보하고자 대표님을 오늘 이 자리에 만나게 됐어요.
네네.
궁금한 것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이분들 또한 이런 제품에서 어느 정도 정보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네. 이 제품은 저희가 공장에서 만들어진 제품이죠.
네.
밀키트로. 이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순댓국은 딱 한 가지 차이점이 있어요.
거의 다 똑같은데 한 가지 차이가 있어요.
네, 네.
예.
찹쌀 순대 똑같고 고기 똑같고 육수 똑같습니다.
네. 네네.
단 사골 육수로 나오는 하얀 말 이렇게 뽀얀 그런 순댓국이 아니고 우리는 이렇게 양념 고기 육수이기 때문에 양념장이 들어간 순댓국이에요.
네네네. 음. 음. 네.
그게 이제 일반 다른 순댓국집하고 차이가 있고요.
네. 한번 열어주실, 예, 예.
한번 뜯어볼까요? 이 소스는 이제 냉동에서 나가다 보니까 송송 썰은 파가 냉동에서 해동이 되는 과정에서 녹아버리는 현상이 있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저희는 대파, 양파를 모든 걸 갈아가지고 완전히 이제 분쇄해가지고 소스를 만들었거든요.
네. 네.
이 소스를 넣어서 먹었을 때의 맛은 이것과 똑같습니다.
음. 음.
이게 저 고기 육수 색깔이에요.
네.
그래서 요게 400g으로 돼 있고요.
400g. 네.
저희 수육하고 찹쌀순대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합쳐서 180g.
네. 180g.
네.
네.
요 육수 400g에 맞게 정량으로 60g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스가 너무 많은 거 아닌가 싶은데 이걸 다 넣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절대로 안 짭니다.
순대도 저희가 이제 밀키트 제품을 또 이렇게 하셔서 제공을 해주시고 계신데, 네.
네. 찹쌀순대예요. 찹쌀, 당근, 감자, 고추, 선지, 당면 등등 굉장히 가짓수가 많이 들어가 있는 고급 순대예요.
엄청 많이 들어가요. 네. 네, 다 국내산이군요.
네.
네.
드시는 방법이 돼 있어요. 전자레인지로 조리해서 드시는 방법이 있고요.
네, 네.
찜기에다 쪄서 드시는 방법도 있고.
아, 찜기에서 쪄는 방법도 있고.
네네. 이렇게 따뜻하게 해서 드시면은 굉장히 찰지고 맛있는 정말 영양가 많은 아주 순대입니다.
그러면 하면 똑같은 맛을 느낄 수 있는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그럼요. 네, 네, 자신합니다.
아, 그러면 요 해늘 찹쌀 순대하고 요 순댓국은 둘 다 냉동으로 해서 이제 밀키트화 시켜서 나가는 거고, 요 제품도 다 HACCP 다 되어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아, 네. 물론이죠.
지금 해늘이라는 순대국밥집이 지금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55년 정도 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언론상으로도 많이 소개되고 그랬는데 저희 아버님이 이제 미군 부대 총괄 조리사였어요.
네.
요리
아, 그러셨구나. 네.
셰프이셨는데 감각적으로 이제 음식을 잘하세요.
네. 네.
미군들이 이런 여러 가지 야채 소스류를 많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착안하셔가지고 이 영양가 있는 찹쌀순대를 개발하신 거예요.
네네. 아,
그 당시에는 찹쌀순대가 없었어요, 우리나라에. 하면서 난리가 났죠. 이런 순대가 있었나 하고 맛에 대한 업그레이드를 시켜왔고 또 연구를 해왔고 해서 지금의 이제 해늘이 있는 겁니다.
네.
네.
지금까지 쭉 대대로 이으셔서 대표님께서 이제 이거를 이어받으시고 지금 55년 동안 계속 유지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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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내에서만 머무르지 않고 이 고급 순대를 외국에도 좀 내보내서 세계화시키는 방법 지금 생각하고, 예.
연구하고. 저 같은 경우는 저도 과일 장사를 되게 오래 했어요.
네.
근데 이런 제품들을 소싱하기가 좀 어려웠던 상황이 저도 진짜 많았습니다. 근데 제가 유통을 하면서 이런 제품들을 우리 장사하시는 분들하고 한번 소통하고 그분들도 조금 과일 외에도 다른 먹거리들을 취급함으로써 매출에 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맛있는 제품들을 한번 컨택해보자라는 취지로 지금 이 영상도 찍긴 찍는 건데, 물론 나중에 먹어보면은 드셔보시면 어느 정도 공감은 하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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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만 영상으로 좀 어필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장사하시는 분들이 요거에 대한.
일단은 저희 제품이 대통령까지 드셨던 순댓국이라는 건 유명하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청와대에서 와서 다 제조하는 과정 보고 봉인해서 갖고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 옛날의 얘기지만 김미현 프로골퍼가 첫 승하고서 저희 집에 왔을 때 막 난리가 났었어요.
네.
김미현 선수가 귀국하면서 비행기 안에서 해늘 찹쌀 순대가 제일 먹고 싶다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다 보도됐기 때문에 얼마나 맛있는가는 드셔보시면 알 겁니다.
지금 여기 순댓국 안에는 고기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큰 고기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순대도 이렇게 찹쌀 순대입니다. 순대도 아까 대표님 말씀하셨지만 약 18가지 정도의 재료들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고기가 진짜 부드러워요. 완전 부드러워. 소비자들한테 판매하실 때 양에 대한 것도 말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1인분인데 이렇게 많은 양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고기가 이렇게 잘게 잘게 찢어져 있는 게 아니고 두껍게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푸짐하게 또 드실 수 있으니까 아마 판매하실 때도 도움이 되실 거고, 장사하시는 분들에게 이런 제품의 소스를 드리고 이 제품을 판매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제품을 맛있는 거를 인기 있는 제품을 제공해드리도록 지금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해늘 찹쌀 순대하고 해늘 찹쌀 순대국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순대는 500g이 들어가 있고요. 냉동 제품입니다. 그리고 유통기한 1년이고, 순대국을 설명을 드리자면 육수가 있고요. 고기 안에 또 고기 옆에 순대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양념장이 있습니다. 요즘에 이런 밀키트의 장점이 뭐예요? 캠핑 가서 간편하게 그냥 끓여서 드시거나 그런 식으로도 어필하셔도 좋을 것 같고, 장사하시는 분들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이런 제품들 토대로 장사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늘 순댓국 자주 이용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여기가 인천 만수동인데요. 해늘 순댓국집에 오셔서 식사 맛있게 하시고, 지금은 여기가 지금 이제 4월 꽃이 만개하기 직전이에요. 만개하면 여기 산책도 하실 수 있고 되게 분위기도 좋고 소화도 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셔서 식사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여기 방문하셔서 한번 산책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